자, 정리해 주시고요. 자, 정말 좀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, 예,
제가 <laughs> 민간인이 된 지가 얼마 안 돼서
<laughs>
시청률 공약 뭘 해야 될지 진짜 지금 하얘졌는데, 보통 시청률이 어느 정도 나와야지 공약을 이행하나요?
그거 이제 배우분들과 함께 하시면 되는데 5%도 좋고 7%도 좋고요. 10%도 좋습니다.
근데 이게 수치가요.
네.
사실은 이 공중파 드라마의 어떤 수치, 물론 지금 많은 시청률들을 공중파 이외에 이제 여타의 그 방송국에서 하는 드라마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수치가 잘 가늠이 안 돼서요.
네.
저 같은 경우는 뭐 돈 드는 거면 우리 TV의 마케팅 팀과 협의해서 예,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, 마케팅 팀으로 넘기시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지금 많이 해보신 오연서 씨 마이크를 들고 살짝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? 행운의 7% 어떻습니까?
아, 네. 저희가 너무 촬영하느라 바빠서 사실 저도 전 드라마 할 때는 이런 얘기들을 좀 했었어요, 배우들이랑.
그쵸.
근데 저희 진짜 너무 처음이어가지고 네, <laughs> 도와줘.
그러면 저기 뭐 20부 내내 말고요. 딱 첫방 시청률을, 예, 첫 방이 TVN에서 10%.
아, 첫 방으로 거시겠습니까?
너무 너무
저 이승기 씨?
예.
지금 제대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셔서
<laughs> 아니.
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예, 저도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
죄송합니다. 네,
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
예, 저도
예.
죄송해요.
사과드립니다. 예.
네.
죄송합니다.
제가.
10%가 나오면 재입대 하는 걸로.
<laughs>
첫 번?
그럼 나온다. <laughs>
잠시만요. 이거 진짜 너무 농담인데 죽자고 달려드실까봐. 예. 가지고 제가 감이 없어가지고 첫 방에 한 10% 정도 돼야지 이제 좀 공약을 내거는 맛이 좀 있지 않을까.
네.
그러면 진짜 뭐 어마어마한 건데.
10%? 예. 10%. 10%면
자, 이승기 씨, 꼭 첫 방으로 안 거시더라도 10%로 거시면 됩니다.
돼요? 아, 10%.
네. 저는 가능할 거라고 보는데요.
10%.
10%면 저희 배우 같이 하는 겁니까?
예.
그러면 다 같이? 제가 하는 걸로?
네.
그러면 아, 그런 거는 또 저희가 너무 좋은 거니까 좀 시청률이 진짜 한 10%가 딱 나왔다.
요괴 카페 이런 거 어떨까요?
첫 방 10이 나왔으면 다 같이 특수전 사령부의 협조를 얻어서, 예, 부대 체험 한번 시원하게, 예, 낙하산 한번 타시고, 예,
네. 아, 긴장되네. 네. 네. 저기요. 이승기 씨, 저기 그런 건
저도요? <laughs>
3주만 훈련 받으면 됩니다. 3주만.
함께 이야기를 좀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요거 저희가 네, 홍보팀과 협의하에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. 대략 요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Cha Seung won 씨는 만족하시죠?
특수훈련?
저하고 지루 형은 무리 아닐까요? <laughs> 네. 예. 예, 그렇습니다.
좋습니다.
가정도 있고 그러니까. <laughs>
스포티비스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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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